안녕하세요, 일준입니다. 오늘은 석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석궁 디자인은 처음 해보는데 나름 괜찮게 모델링 된 것 같습니다. 안에 들어가는 건 별거 없습니다. 최소한의 부품으로 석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크게 분류하면 열 개 정도 부품이 들어가고 다 만들고 나면 조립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럼 석궁 만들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가공이 다 끝났습니다. 먼저 석궁 몸통부터 조립해 주겠습니다. 이번에도 자석을 이용해서 조립해 줍니다. 각인을 한번 넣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네요. 다음은 손잡이 부분을 조립해 주겠습니다. 이번에도 자석을 사용해 줍니다. 튀어나온 자석이 홀에 들어가서 위치가 딱 맞게끔 설계하였습니다. 다음은 활대를 지지해주는 부품을 조립해 주겠습니다. 힘이 많이 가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특별히 부품을 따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저 튀어나온 자석이 위치를 잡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원래는 위에 있는 활대를 쓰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안 구부러져서 새로 만들었습니다. 저 화살대가 구부러지고 펴지면서 화살이 나가게 됩니다.
화살대도 자석으로 조립해줍니다. 화살대와 부품을 조립해주면 좀 더 튼튼하게 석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방아쇠를 조립해주겠습니다. 방아쇠에 인장 스프링을 달아주면 뒤로 당겨도 앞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다음은 장전 손잡이를 조립해 주겠습니다. 석궁하면 화살이 빠질 수 없겠죠? 화살도 만들어줬습니다. 왠지 건담 부품 뜯는 것 같네요. 생각보다 잘 안 뜯어져서 도구의 힘을 빌리겠습니다. 이제 이 화살촉을 화살대에 연결해주면 됩니다. 화살촉은 쇠로 만드는 게 좋은데 위험할 것 같아 플라스틱으로 만들었습니다. 어느 정도 완성됐으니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아쇠와 장전 부품을 조립해주고 활대를 지지해주는 부품을 조립해줍니다. 반대쪽 커버도 닫아주고 손잡이도 마저 조립해줍니다. 장전 손잡이를 홈에 맞게 끼워주면 조립은 팔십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다음은 활 시위를 조립해주겠습니다. 조립은 위치에 맞게 껴주기만 하면 됩니다. 다음은 와이어를 조립해 주겠습니다. 지름이 일 밀리미터 정도 되는 와이어입니다. 활 시위에 맞게 넉넉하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홀에 와이어를 넣어주고 와이어 전용 슬리브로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잘 고정이 되게 슬리브 압착기로 눌러주겠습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작업해주면 됩니다. 다음은 와이어를 장전 손잡이에 걸어주겠습니다. 와이어까지 걸어주면 석궁 만들기 완성입니다. 한번 장전해 보겠습니다. 조금 덜렁덜렁 하는 것 같네요. 석궁을 만들었으니 테스트를 안 해볼 수 없겠죠. 테스트하러 가보겠습니다. 앵글이 조금 삐딱하네요. 먼저 석궁을 장착해 주겠습니다. 화려한 효과를 돕고 싶었지만 그렇지 못한 편집 실력. <clears throat> 아무튼 화살을 석궁에 장착시켜주고 과녁을 향해 쏴보겠습니다. 살려주시라요. 바람이 불어서 오늘 테스트 쉽지 않겠는데요. 그냥 쏘면 재미없어서 그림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둘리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루피입니다. 저기 제 실루엣이 보이네요. 괜히 알통자랑 한번 해줍니다.
없어요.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진짜 한번 쏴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먼저 도라에몽부터 보내버리겠습니다. 음, 뭔가 이상한데요. 다시 한번 쏴보겠습니다. 어이, 과녁이 어디 갔죠? 이번엔 루피에 쏴보겠습니다. 이번엔 둘리. 바로 간다. 뭐야, 개 허접하네. 이 자식 혼쭐을 내주겠어.
Nope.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열심히 만들었는데 허우대만 멀쩡한 석궁이라니. 손으로 던지는 게 더 멀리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석궁을 만들어 봤습니다. 파워가 너무 약해서 비웃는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안전을 위해 약하게 만든 겁니다. 아무튼 오늘 만든 석궁은 아쉽지만 폐기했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일준이었습니다.